종교개혁의 삼 대 모토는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성경입니다. 혹시 우리 교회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그냥 곧이곧대로 믿고 수용하나요? 만약 성경과 다른 내용의 가르침을 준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대수롭지 않게 넘어갈 문제가 아니라 영생과 관련이 있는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대다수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장들, 율법학자들, 법관들이 예수님을 거절했으므로 안타깝게도 주님의 가르치심을 부인하였습니다. 그들은 율법에 능통한 자들이 아닌가? 그렇다면 메시아를 당연히 알아보겠지, 그분을 못 알아보지는 않을 것이야, 이렇게 생각했겠지요. 여러분, 진리를 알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면서 성경을 통해서 지식, 지혜, 영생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의 영생이 달린 문제를 남이 대신 먹여준다고 그냥 넙죽 받아먹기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직접 만나를 먹어서 성령님의 은혜를 맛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오직 성경만을 모든 교리의 기준과 온갖 개혁의 기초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